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은 많이 많이 물어봐 주시는 질문 중에 옷 잘 입는 방법, 이 질문을 진짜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옷 잘 입는 방법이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미니멀하게 입는 거를 가장 좋아하기도 하고 기본템을 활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미니멀하게 입으면서 스타일리쉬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 현명하게 쇼핑을 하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꼭 끝까지 봐주시고, 우선 첫 번째는 옷 실루엣이에요. 옷을 잘 입으려면 첫 번째로 정말 중요한 게 본인의 체형을 잘 알고 있는 거거든요. 본인의 체형의 강점이 뭔지 단점이 뭔지를 알고 체형을 보완을 하고 또 강점을 살려주는 옷을 입어야지 내가 그 옷을 입었을 때 나를 더 돋보이게 할 수 있거든요. 저를 예를 들면 저는 상체보다 하체에 조금 더 무게중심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상의를 핏되게 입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하의를 조금 와이드하게 입는 걸 좋아해요. 이거는 제 체형 때문이거든요. 제가 스타일링한 옷들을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봐도 상의는 굉장히 핏하게 입었죠. 그리고 하의는 조금 와이드한 화이트 진을 매치해서 입었어요. 이렇게 저는 체형 보완을 해서 내가 좀 더 돋보이게 입는 편이고, 이 룩을 봐도 상의는 굉장히 핏하게 입었죠. 그리고 하의는 또 와이드하게 코디를 해줬고요. 그리고 저는 허리 강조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벨트를 활용을 해가지고 허리를 강조를 해주는 룩을 굉장히 선호하고, 이렇게 입으면 제가 가진 체형이 장점이 돋보이고 단점이 가려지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본인의 체형을 분석을 해서 저와 반대로 만약에 무게중심이 상체로 가있다 하면 상의를 좀 와이드하게 입고 하의를 핏하게 입어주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입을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컬러 조합인데요. 저는 좀 미니멀하게 스타일링 하는 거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기본템을 5벌을 산다 하면 한 벌은 무조건 화이트 색상을 선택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한 벌은 블랙 색상, 그리고 나머지 3벌은 조금 더 눈이 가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색상을 선택해서 구매를 할 거예요. 이 세 가지 색상이 블랙 색상하고 화이트 색상이랑 매치를 했을 때 어울릴 확률이 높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화이트 색상의 기본템은 가지고 있어라. 마찬가지로 블랙 색상도 가지고 있어라. 왜냐면 이 두 가지가 어떤 컬러랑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제 룩들을 보면요, 화이트 색상과 블랙 색상이랑 매치한 룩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니면 all white, all black으로 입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 룩도 보면 스커트에 안에 화이트 top을 입고 그 위에 레드 색상의 가디건을 걸쳐줘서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우선 위아래가 통일이 되면 조화로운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아우터나 아니면 뭐 가방이나 아니면 신발로 다른 색상을 매치를 해서 조금 더 스타일리쉬하게 연출을 하는 거죠.
색상 하나로 포인트를 주는 게 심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그린 색상의 가방을 들어줬죠. 이 가방에도 제가 입은 가디건 색상과 통일되는 레드 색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린 색상을 들어도 제 룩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화로워 보이는 거죠. 또 이 룩도 보면 마찬가지로 상의, 하의 다 화이트 색상으로 통일을 시켜줬고 그 위에다가 데님 자켓을 입음으로써 포인트를 주는, 이 룩이 너무 심심하지 않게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게 포인트를 주는, 그리고 이 자켓 자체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워싱도 들어가 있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멋스럽고 세련되기 때문에 이 룩의 포인트는 이 자켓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컬러는 화이트, 블랙, 포인트 줄 수 있는 색상들을 사라. 저는 레드, 블루, 핑크 이 색상을 가장 좋아하는데 제 옷장을 보면 실제로 이 색상들의 <laughs> 옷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번째는 이거는 쇼핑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이에요. 옷을 구매를 할 때 그냥 이 한 피스가 예뻐서 구매하기보다는 내 옷장에 있는 어떤 아이템이랑 같이 매치를 하면 예쁠까를 먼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예쁘다 하고 무작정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입으면 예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저는 구매를 하거든요. 그렇게 구매를 하면 안 입을 일이 없어요. 그러면 이 옷을 그냥 방치해두는 게 아니라 내일 당장이라도 입고 나갈 수 있고, 이걸 어떻게 스타일링 할지 모르겠다 싶으면 핀터레스트를 보세요. 네이비 색상이 베스트잖아요. 그러면 navy best outfit 이렇게 치면 예시가 정말 많이 나오죠. 참고할 수 있는 이런 아웃핏 정말 많이 나오죠. 같이 매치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없다 하면 같이 매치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같이 구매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리고 다음 꿀팁은 저는 미니멀하게 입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미니멀하게 입었는데 왜 뭔가 좀 다르지? 하고 느끼시는 거는 액세서리 때문인데요. 액세서리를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정말 한 끗 다르게 스타일리시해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잘 활용하는 액세서리는 선글라스, 벨트, 목걸이, 스카프 이렇게 가장 자주 매치를 해서 스타일링을 하는데 어떻게 왜 한 끗 다른지 이분 사진을 보면 스카프를 활용해서 스타일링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분이 스카프를 안 하고 그냥 이 상하의만 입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냥 옷을 입었구나 느낌이지 저 사람 옷 잘 입는다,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다 이런 생각은 안 들잖아요. 제 이 룩 같은 경우에도 스카프를 활용을 해서 룩에 포인트를 줬어요. 또 벨트를 활용을 해서 두 아이템을 같이 매치함으로써 한 끗 다른 스타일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입은 옷들을 보면 거의 다 선글라스나 안경을 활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자칫 밋밋할 수 있는 스타일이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변해요. 이 룩 같은 경우에는 저는 목도리 스타일링을 해줬어요. 이렇게 벨라 하디드 이 룩도 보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 티셔츠와 그냥 이 바지, 이 데님만 입었으면 어땠을까? 그냥 그저 그런 룩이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선글라스와 벨트를 매치해주니까 스타일리시한 거죠. 다양한 액세서리를 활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하는 게 이런 미니멀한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정말 중요한 꿀팁이에요. 설명이 제가 잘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가 기본템들로 어떻게 스타일리쉬하게 스타일링을 하는지에 대해서 꿀팁을 몇 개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영상 어떤지 댓글로도 한번 남겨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